잘 사는 나라들만 모여있다는 북유럽에서도 독보적으로 잘 사는 나라 노르웨이. 근데 안 그래도 잘 사는 이 나라가 앞으로는 더 잘 살 거라고 함. 무려 전국민 자산이 십억 이상이 될 거라는데 이거 실화냐? 일단 노르웨이는 세계 석유 수출 십 위 산유국임. 이미 석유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고 있음. 근데 다른 산유국들처럼 자원의 저주에 빠지지 않았음. 노르웨이는 무분별하게 석유를 캐지 않았고 흥청망청 돈 쓰지도 않았음. 대신 연간 석유 생산량을 제한하고 석유로 번 돈을 국부펀드에 모아서 투자 시작함. 그리고 전 세계 각국에 투자해서 수익을 창출했고 그 수익은 오로지 국민들을 위해 쓰기로 했음. 원금은 손도 못 대고 수익만 쓰도록 규정까지 만들어버림. 말하자면 나라가 돈 좀 벌었다고 폼 잡는 건 아님. 그렇게 커진 펀드 평가액은 무려 천육백조 원. 온 국민이 나눠 가지면 일 인당 약 삼억 원 정도 됨. 이거 완전 국민 효도금 수준임. 안 그래도 부자인 나라였는데 국가가 지갑까지 채워주는 거임. 국가가 알아서 부자 만들어줌 현실 버전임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님. 최근에는 막대한 양의 희토류 금속까지 발견됨. 이쯤 되면 노르웨이가 세계 최부국 자리에 오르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임. 당장 노르웨이 이민 갈까?